현재 아산 지역에서만 열세 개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되는 등 개발 수요가 늘고 있는데요. 도시개발사업 지정 권한이 충남도에 있다 보니 시와 도간 행정절차 중복으로 행정처리가 늦어지면서 아산시가 도시개발사업 지정 권한 등에 대한 특례 지정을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 모종샛들지구 도시개발 사업지입니다. 면적 약 오십팔만 제곱미터에 사천이백육십 세대가 들어설 예정으로 아산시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준공을 목표로 기반시설 정비 등 도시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모종 일 지구와 이 지구 등 현재 공공과 민간 등에서 열세 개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되는 등 아산 지역 개발 수요가 늘고 있는 상황.
문화, 여가, 상업, 교육 등 복합적으로 어우러진 고품격 주거용지 공급을 위해 우리시 자체사업 이 개 지구, 엘에이치 사업 일 개 지구, 민간 열 개 지구 등 십삼 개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개발 수요가 늘고 있지만 도시개발 사업 지정권이 충남도에 있다 보니 도와 시에 중복된 행정 절차로 처리 기간이 늦어지고 있다는 것. 현재 특별시와 광역시도 인구 오십만 명 이상의 도시는 특례가 적용돼 도시개발사업 지정 권한이 있지만 인구가 삼십육만 명인 아산시의 경우는 충남도에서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인구 오십만 명이 넘는 천안시는 성성지구 도시개발 사업을 지정하는데 칠 개월이 조금 넘게 걸린 반면 아산시는 모종 일 지구 도시개발 사업을 진행하는데 삼십 개월이 넘게 걸렸습니다. 늘어나는 도시개발 행정 수요에 대한 신속하고 탄력적인 대응을 위해 아산시가 도시개발 사업 지정 권한 등의 특례 지정을 추진합니다. 지방자치법에서 실질적인 행정수요, 국가균형 발전 등에 따라 시군구에서 특례를 부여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됨에 따라 추진하는 것으로 아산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기준 전국 시군구 도시개발 시행 면적을 보면 경기도 용인시에 이어 아산시가 이 위를 기록하는 등 도시개발이 늘면서 행정수요에 따른 특례 지정 기준을 충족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시는 지정 권한을 갖게 되면 도시개발 행정 절차 간소화는 물론 탄력적이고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해 개발 압력과 인구가 증가하는 아산시의 성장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도시개발구역 지정권자를 확보를, 확보에 따라 지정 절차 간소화에, 간소화해가지고 행정수요에 맞게 행정력 제고 및 탄력적인 즉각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시는 오는 시월 시의회 의결을 거친 뒤 권한을 갖고 있는 충남도와 협의를 나누고 올해 말 아산시 특례 지정을 행정안전부에 신청할 계획입니다. B tv 뉴스 김장섭입니다.